너는 왜 거기 있다 이제 오니?
여기서 놀았어.
쟤네 쟤네 밥 먹는데.
나랑 놀았어.
야,
별로 전미겨?
예. 엄마 노릇하니라고.
야, 니, 니 빨리 가봐. 니도 빨리 빨리 가서 저 먹어. 밥 먹을 때. 밥 먹을 때 얼른 가서 먹어.
잘 주무셨어?
어.
어, 어깨 잘 잤어?
예. 어제는 아주 잘 잤네.
야, 니 저 더 미고 와야지. 아이고 씨.
내 나오니까 내
왠 줄 알아? 이모 나와서 그래. 이모 나오면 뭐 죽어도.
내 나와서 내, 내한테 쫓아가니. 네 애기들 젖 안 주고 얘, 이, 얘 오줌 싸놨구만. 어? 오줌 싸놨구만.
귀여워. 하얀색 찍어봐, 하얀색. 귀여워. 맘마를 줘야지. 응.